안녕하세요. 주식 포트폴리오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에스앤피 오백보다 높은 수익률을 보인 경제적 해자 이티에프인 엠오에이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경제적 해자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어로 경제적 해자는 economic moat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moat는 과거 중세시대에 성을 둘러싸고 있는 못을 의미하며 이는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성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economic moat, 즉 경제적 해자란 기업이 시장에서 자신의 위치를 지키기 위해 보유하고 있는 장기적인 경쟁 우위를 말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회사가 장기적으로 수익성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경제적 해자를 갖춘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에게는 경제적 해자를 판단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고 판단하는 데 쓰이는 시간과 노력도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경제적 해자를 갖춘 기업을 알아서 골라 투자해주는 MOAT 이티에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엠오에이티는 모닝스타 와이드 모우트 포커스를 기초지수로 하는 이티에프로 금융데이터 기업인 모닝스타의 경제적 해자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럼 엠오에이티가 추종하는 기초지수의 방법론 요약을 보면 우선 미국 전체 주식의 구십칠 퍼센트 정도를 포함하고 있는 모닝스타 미국 시장지수 구성 종목 중 모닝스타 리서치 팀으로부터 넓은 경제적 해자 등급을 받는 종목만 추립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추정 적정 가치보다 현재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순으로 사십 개를 최종 선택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지수 방법론을 살펴보면 우선 기본적으로 구성 종목이 될 수 있는 조건은 모닝스타 자산 리서치 팀으로부터 경제적 해자 평가에서 넓은 해자를 뜻하는 와이드 등급을 받아야 하고 적절한 주식 가격인 fair value 추정치를 할당받은 종목이어야 합니다. 이후 fair value 대비 현재 가격이 낮은 순으로 종목 사십 개를 선택하고 모두 동일한 비중으로 포함합니다. 이때 해당 지수가 특이한 점은 앞에서 본 방식대로 구성된 두 개의 포트폴리오로 최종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하면 결국 구성 방식이 똑같기 때문에 두 포트폴리오의 구성 종목이 같을 수 있지만 각각의 포트폴리오가 시차를 두고 재구성하기 때문에 두 포트폴리오의 구성 종목은 비슷하면서도 서로 다릅니다. 포트폴리오의 구성 방식을 좀 더 알아보면 두 개의 포트폴리오 중 일 번 포트폴리오가 구월에 재구성을 거치고 반기 후인 다음 연도 삼월에 재구성을 할 때 이 번 포트폴리오는 십이월에 재구성을 거치고 반기 후인 다음 연도 유월에 재구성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처럼 각각의 포트폴리오는 반기마다 재구성을 하고 서로 한 분기를 시차로 둡니다. 또한 두 포트폴리오의 가중치는 이번 포트폴리오 재구성과 동시에 오십 퍼센트씩 재설정되게 됩니다. 그럼 최종 방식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만약 일 번 포트폴리오가 종목 A와 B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고 이 번 포트폴리오가 종목 A와 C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면 모두 동일 비중으로 한 포트폴리오에 사십 종목을 담으므로 한 종목의 비중은 백 나누기 사십을 해서 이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 앞에서 본 것처럼 우리는 일 번 포트폴리오와 이 번 포트폴리오가 각각 오십 퍼센트씩 비중을 차지하여 최종 포트폴리오를 만듭니다. 따라서 일 번 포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보유 중인 한 종목의 비중은 최종 포트에서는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되고 이 번 포트에서 보유 중인 한 종목의 비중도 최종 포트에서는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됩니다. 따라서 종목 A는 일 번 포트와 이 번 포트에서 모두 보유 중이므로 이 점 오 퍼센트의 비중이 되는 것이고, 두 포트폴리오 중 하나만 보유하고 있다면 종목 B와 종목 C처럼 그 종목의 비중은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결정되는 것이고, 이때 포트폴리오 일 번과 이 번은 분기마다 번갈아 가면서 종목과 비중을 조정하므로 쉽게 말해 분기별로 포트폴리오의 오십 퍼센트만 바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참고로 전체의 약 절반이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에 번갈아 가면서 바뀌게 되고 유월과 십이월에 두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씩 재설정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실제 MOAT의 구성 종목을 예시로 설명드리면 현재 상위 다섯 종목의 비중은 각각 삼 점 오칠 퍼센트, 삼 점 이육 퍼센트, 삼 퍼센트, 이 점 구삼 퍼센트, 이 점 칠칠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고, 현재 하위 다섯 종목의 비중은 각각 일 점 일이 퍼센트, 일 점 일 퍼센트, 일 점 영육 퍼센트, 일 점 영육 퍼센트, 일 점 영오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상위 다섯 종목은 두 포트폴리오가 모두 보유 중이면서 주가가 최근 많이 오른 것들이라는 것이고, 하위 다섯 종목은 두 포트폴리오 중 하나만 보유 중인 종목이면서 주가가 최근 많이 떨어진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위 종목은 처음부터 두 포트폴리오에서 모두 보유하던 종목이거나 원래는 한 포트에서만 보유하다가 최근 한 포트폴리오가 추가한 것이겠고, 하위 종목은 원래는 두 포트에서 보유 중이다가 최근 한 포트폴리오가 제외한 것이거나 원래는 아예 보유하지 않다가 최근 한 포트폴리오에서 추가한 것이겠죠. 이처럼 종목이 계속 들어오고 빠져나가는 이유는 포트폴리오 일 번과 이 번이 분기별로 번갈아 가면서 지수대로 종목을 재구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때 지수가 바뀌는 이유는 모닝스타의 경제적 해자 등급이 변경될 수 있고 fair value와 현재 가격이 변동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현재 MOAT의 상위 종목은 반도체 장비 기업인 테라다인과 빅테크 기업인 알파벳, 식품 제조 및 판매업체인 아이에프에프, 방산업체 레이시온, 공공기관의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업체인 타일러 테크놀로지로 이루어져 있고, 하위 종목은 소프트웨어 업체인 오토데스크와 어도비, 세일즈포스, 그리고 스타벅스와 사이버 보안 업체인 포티넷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오십오 개 종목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섹터 구성을 보면 헬스케어, 산업재, 정보기술, 금융, 필수 소비재, 소재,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경기소비재 섹터 순으로 구성되어 있고 에너지, 리츠, 유틸리티 섹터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엠오에이티의 기본 정보는 상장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이며 운용자산 규모는 백사십억 달러로 한화 약 십구조 원이고 총 수수료는 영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또한 현재 주가는 팔십오 점 칠이 달러로 한화 약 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배당 관련 내용을 보면 현재 연간 분배율은 영 점 팔오 퍼센트이고 분배금 지급 내역을 보시다시피 분배금은 증가하는 추세이긴 하지만 금액의 변동이 꽤 있으며 미국 현지 날짜 기준으로 분배 기준일은 매년 십이월 중순이고 지급일은 매년 십이월 말입니다. 이처럼 분배율도 낮고 연간 분배를 하면서 분배 금액의 성장세도 엄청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배당 관련 매력은 딱히 없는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당 재투자를 포함한 과거 수익률을 확인해보면 최근 십 년의 기간 동안 연평균 수익률 십이 점 구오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는 같은 기간 동안 십이 점 사팔 퍼센트의 연평균 수익률을 기록하였고 최대 낙폭도 엠오에이티가 이 퍼센트가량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엠오에이티는 최근 십 년의 기간 동안 수익률과 안정성 모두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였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연도별 수익률을 보더라도 이천십오 년과 이천이십 년 올해 수익률까지 세 번을 제외하고 열 번 중 일곱 번은 엠오에이티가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과거 성과를 보았을 때 확실히 엠오에이티는 경제적 해자를 갖춘 기업을 잘 골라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대비 초과 성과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모닝스타의 경제적 해자를 판단하는 다섯 가지 요소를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닝스타의 경제적 해자 판단 요소 첫 번째는 바로 전환비용입니다. 전환비용은 만약 우리가 어떤 장비를 계속 사용해오다가 다른 장비로 변경할 때는 장비 매입 금액뿐만 아니라 다시 새로운 장비를 익히는 동안 시간이 걸리고 기존 장비의 데이터와도 달라지는 것들이 많아지는 등의 여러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를 통틀어 전환비용이라 하고, 두 번째는 무형자산입니다. 여기서 무형자산은 브랜드, 특허, 정부 라이센스 등을 뜻하며 고객 충성도와 진입장벽을 형성합니다. 세 번째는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네트워크 효과는 사용자가 많아질수록 가치가 상승하는 것을 뜻하며 앱스토어나 검색 엔진, 에스엔에스 등에 적용되는 개념입니다. 네 번째는 비용 우위로 우수한 기술과 효율적인 생산 공정, 더 저렴한 원자재에 대한 접근 등을 통해 경쟁사보다 낮은 비용으로 경쟁 우위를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규모의 경제입니다. 예시로 아마존과 쿠팡을 떠올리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경제적 해자의 의미와 경제적 해자를 갖춘 종목에 투자하는 엠오에이티까지 알아보았습니다. 투자자로서 경제적 해자를 갖춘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합리적이기에 직접 선택하고 공부하는 것이 어렵다면 엠오에이티의 구성 종목 중에 매력적인 종목이 있나 참고해보는 것도 좋을 듯하고, 모닝스타의 경제적 해자 판단 요소 다섯 가지를 대입해보면서 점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